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시정뉴스입니다. 만개한 봄꽃의 자태에 취해 있는 사이 어느덧 봄이 떠날 준비를 하는 게 아닐까 할 정도로 기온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용인의 벚꽃 명소죠. 에버랜드 호암미술관 일원에서 벚꽃 축제가 열립니다. 아직 꽃 구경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 용인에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주요 뉴스부터 함께 보시죠. 용인시 열네 개 공공도서관이 각 지역별로 특화 주제를 정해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계적으로 양성평등의식이 가장 높은 나라 스웨덴에게서 배운다. 용인시가 양성평등 문화 정착을 위해 스웨덴의 정책과 문화를 배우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좋은 시설에 풍부한 장서를 갖추고 있는 용인시 공공도서관이 시민들의 더 활발한 이용을 위해 각 도서관별로 주제를 정해 차별화된 정보와 재미를 제공합니다. 용인시 열네 개 공공도서관이 기존의 일률적인 운영 방식에서 벗어나 지역별로 특성화된 주제에 따라 차별화된 운영을 시도합니다. 역사, 미술, 여행, 태교, 외국어 등 시민들의 관심이 높은 주제에 따라 해당 분야 자료를 집중적으로 확충하고 관련 도서 전시와 프로그램을 운영해 특색 있는 정보와 재미를 제공합니다. 도서관별 주제는 지역별 특성을 반영해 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젊은 세대가 많은 동백도서관은 태교와 임신, 육아로 주제를 정해 태교 관련 장서를 태교 자료실에 비치하고 임산부들이 편히 앉아 태교 음악을 감상할 수 있도록 좌석을 마련했습니다. 그 밖에 기흥도서관은 환경 생태, 수지도서관은 여행 지리, 죽전도서관은 외국어, 상현도서관은 교육, 용인중앙도서관은 향토 역사로 주제를 정했습니다. 또 인근에 화훼단지가 있고 조선 후기 태교 관련 저서 태교신기를 쓴 이사주당의 묘가 있는 모현도서관은 원예와 조경 그리고 태교로 정해진 주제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현재 내부 시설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각 도서관은 특화 분야에 따라 장서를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주제와 연관된 교육 문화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운영할 계획입니다. 세계적으로 양성평등의식이 가장 높은 나라가 스웨덴이라고 하죠. 여성특별시를 추구하고 있는 용인시가 스웨덴의 앞선 복지제도와 양성평등 문화를 배우기 위해 스웨덴 대사관의 도움을 받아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지난주 시청 로비에서 열린 사진전. 한 점 한 점 작품마다 우리네 일상과는 차이가 있는 삶의 모습이 눈길을 끕니다. 용인시가 주한 스웨덴 대사관과 공동으로 개최한 라이프 퍼즐 스웨덴 가족의 역할 사진전. 세계에서 가장 앞선 양성평등 문화를 자랑하는 스웨덴 가정의 일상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 사진이 오 일간 전시됐습니다.
양성평등 시대를 살아가는 스웨덴 아버지의 역할을 조명하고 일과 가정의 양립과 부모의 자녀 양육에 있어 균형을 유지하는 스웨덴 사회를 소개하는 사진에 오가는 시민들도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편 사 일 열린 용인시 직원 월례회에선 스웨덴 사회보험청의 니클라스 러프그렌 수석 고문이 참석해 스웨덴의 양성평등 정책과 사회 분위기를 소개했습니다. 남성과 여성이 사회 속에서 동등한 기회를 갖는 것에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는 스웨덴. 시는 스웨덴의 양성평등 정책과 문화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을 찾아 적극적으로 도입할 방침입니다. 용인시가 카드회사와 함께 에버랜드 등 지역 내 주요 관광지와 공공시설 할인 혜택이 있는 시민카드 개발에 나서 육 일 비씨카드와 엔에이치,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사람들의 용인카드로 이름 지어진 시민카드는 연회비가 없는 체크카드로 십사 세 이상 용인시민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카드 소지자는 에버랜드와 캐리비안베이, 한국민속촌 등의 이용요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받을 수 있고 청소년 수련관과 여성회관, 자연휴양림, 포은아트홀 등에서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용인시는 십일월까지 처인구 모현면 자연휴양림에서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전국 다섯 곳에 조성된 치유의 숲에서 운영되는 산림치유 프로그램은 숲의 다양한 치유인자인 피톤치드와 음이온, 산소, 소리, 햇빛 등을 활용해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고 정신건강을 다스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임신부를 위한 태교숲, 가족 간 소통을 위한 가족숲, 갱년기 주부를 위한 엄마숲, 아토피 환자를 위한 아토피숲 등으로 진행되며 참가 신청은 전화로 하면 됩니다. 경증 치매 환자와 가족을 돕기 위한 가족사랑 이음센터가 칠 일 처인구 보건소 지하 일 층에 문을 열었습니다. 경기도의 지원을 받아 운영하는 가족사랑 이음센터에는 전문의와 간호사가 상주하면서 경증 치매 환자의 인지 개선과 건강관리, 사회활동 등을 지원하며 치매 환자 부양으로 고통받는 가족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칠 일 제사십사 회 보건의 날을 맞아 용인시 보건소는 건강생활 실천 분위기 확산을 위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금연, 절주, 운동 등 건강생활 실천과 질병 및 감염병 예방 등 지역 의료 발전에 공헌한 개인과 기관 단체를 표창했습니다. 또 이날 하루 시청 광장에서는 심폐소생술 체험, 치매 예방, 비만 관리, 건강체크존 등 다양한 건강체험관이 운영돼 시민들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건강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톡톡 용인 속으로입니다. 이미 우리는 노인 인구 비율이 칠 퍼센트를 넘어선 고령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혼자 지내며 하루 종일 티비만 보거나 친구나 자식과의 교류가 없이 쓸쓸하게 지내는 독거노인의 수가 늘고 있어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큰데요. 보건소에서 어르신들의 우울감을 예방할 수 있는 힐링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윤아름 리포터와 함께 가보시죠.
어르신들께서 동물 모양을 한 가면에 정성스럽게 점토를 붙이고 계시네요. 무엇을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계실까요?
예, 우리가 실버 아트 교실, 힐링 아트 교실을 통해서 어, 우리 오월까지 한 여덟 번에 걸쳐서 프로그램 운영할 계획입니다. 근데 여덟 번에 걸쳐서 재미있고 쉽게 어, 따라할 수 있게끔 다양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동물 가면 꾸미기 시간이거든요. 예쁘게 꾸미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꽃병 만들기, 색칠하기 등 어르신들이 즐겁게 참여하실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진행되고 있어 만족도가 높다고 하는데요. 이런 만들기 활동은 긍정적 마인드와 근육 발달, 스트레스 해소에 참 좋다고 하니 우리 어르신들께 딱 맞는 수업입니다.
예, 사자인데요. 좀 예쁜 사자 좀 만들려고요. 너무 무서운 사자 말고.
어떤 식으로 해서 좀 예쁘게 꾸며주실 거예요?
음, 여러 가지 색을 써서요. 지금 아이들이 가지고 쉽게.
실버아트 힐링 교실에 봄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바로 어르신들이 이 동물 가면에 색색깔의 옷을 입혀주고 계시는데요. 보는 저도 그리고 만드는 어르신들도 마음속에 뭔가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시간입니다. 별다른 도움 없이도 가면에 고운 색을 채워 가시는데요. 얼굴엔 웃음 가득, 미소 가득입니다. 어느덧 푸른 하늘을 닮은 돼지, 예쁜 얼굴색을 가진 동물의 왕 사자, 귀여운 여우까지 개성 넘치는 동물 가면 완성이요.
좋아요, 너무. 예. 너무 좋고 정말로 우리 할, 할머니들이 집에 있으면 여러 가지로 정말 할 일도 없고 참말 시간도 안 가고 그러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해서 이렇게 할머니들 심심소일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예. 애들 그냥 막 설레고 오고 싶어서 이렇게 해서 좀 열심히 오고 있어요. 예. 이걸 이런 것을 좀 어디 이렇게 자주 좀 어떻게 해줬으면 할머니들이 조금 하면 좋은데 일주일에 한 번인가 아쉽긴 아쉽네요.
잘 만들었죠? <laughs> 만들어 보니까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완성된 가면을 들고 어르신들은 서로 인사도 나누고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인형극도 해보시는데요. 즐거움이 느껴지시죠?
저희가 이런 교실을 운영한 어떤 계기는 어르신분들이 우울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을 통해서 어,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어, 마음을 많이 느끼고 어떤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 있게 하는 게 저희 바람이고요. 올 하반기에도 저희가 두 번째 프로그램이 운영이 됩니다. 많은 어르신분들이 참여하셔서 우울증 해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봄의 햇살만큼이나 따뜻한 하루를 보내신 어르신들. 무거운 마음과 우울함은 벗어던지고 지금처럼 아름다운 생각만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똑똑 정보입니다. 용인시 농업기술센터는 관내 초중학생들을 위한 농촌 현장학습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시월까지 장 담그기, 농산물 수확, 목장 체험 등 아홉 개 과정이 운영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투어 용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용인시 농업기술센터는 도시농부학교와 어린이 도시농부학교 교육생을 사월 십팔일까지 모집합니다. 도시농업과 가드닝 등에 관심 있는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용인시는 여성의 사회참여 확대와 인권보호, 권익 증진 등 양성평등에 기여한 유공자를 선발해 용인시 양성평등상을 수여합니다. 후보 자격과 심사기준 확인하시고 사월 이십구일까지 신청하세요. 용인시는 용인 경전철 홍보에 나설 학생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서포터즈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경전철 이용기나 역사 주변 맛집, 용인의 관광지 등을 알리는 역할을 하며 봉사활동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사일까지 신청하세요. 용인시는 우수 사진인을 발굴해 사진문화 창달에 기여하기 위해 제십 회 용인 전국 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미풍양속에 저촉되지 않는 국내외 미발표 자유작이면 출품할 수 있으며 용인시를 주제로 한 작품은 심사에 가점을 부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사진작가협회 용인지부로 문의하세요. 따뜻한 봄날 밖으로 나갈 일이 많아지면서 갈수록 짧아지는 듯한 봄을 아쉬워하게 되는데요. 용인에 있는 기후변화체험교육센터에서는 어린이들에게 기후변화에 대해 관심을 갖게 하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한번 가보셔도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